안녕하세요 여러분, 연박사입니다. 오늘은 짜잔, 여기 보이시죠? 디즈니스토어, 일본 디즈니스토어에서 발매한 럭키백 한번 열어보려고 하는데요. 우선 제가 구매한 거는 사실 아니고 신도림 가차샵, 저의 영혼의 가차샵 <laughs> 메나미죠죠 사장님께서 선물로 주셨어요. 너무 감사합니다. 이게 입고되고 다음날 판매를 했는데 판매한 날 오전에 그냥 다 팔렸거든요. <laughs> 품절이 됐는데 선물로 하나 주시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그냥 감사의 의미로 주셨어요. 품절이 됐으니까 이거 살 수도 없거든요 지금. 그래서 너무 감사하다고 하고 그냥 받았습니다. 받은 김에 또 거기 가가지고 이것저것 또 사기도 했는데 그건 또 다음에 보여드리기로 하고, 이 럭키백 안에 뭐가 들었는지 한번 볼까요? 이 안에 뭐가 들었는지 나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보니까 누이모즈 인형이 들어있고, 인형 옷이 하나 들었고, 머그컵이 들었고, 칩앤데일 인형 중에 하나가 들었고 그렇다고 하는데, 자, 그러면은 여기 이걸 따야 개봉을 할 수가 있거든요. 제가 개봉 안 해봤어요. 개봉을 해봅시다. 가방은 열었고요. 하나씩 열어볼까? 빼볼까? 손에 잡힌 이게 하나 잡힌, 하나 둘 셋. 짜잔. <laughs> 구피인가요? 얘? 구피 인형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. 누이모즈하고 써졌는데 천오백사십 엔짜리. 이 누이모즈 인형도 사실 많은데 이 구피 인형이 들은 거 보니까 디즈니 스토어에서도 재고 처리를 하는 건 똑같나 봐요. 잘 안 팔리니까 이렇게 들어있겠죠. 헤어스타일 약간 축구선수 스타일. 어? 어? 제가 이 인형 처음 보는데 자립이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자립이 됩니다. 좋은데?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게 잡힌, 하나 둘 셋. 아! 짜잔. 두 번째는 데일 인형이 들었습니다. 데일. 칩이랑 데일 중에 데일이 들어있는 거예요. 가격이 써져 있진 않은데 따로 파는 인형이 아닌가? 일단 데일이라서 귀엽습니다. 제가 칩앤데일 좋아하니까 얘가 들어있어서 사실상 럭키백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죠. 나머지 뭐가 들었는지 잘 모르겠네. 큰 게 잡힌, 하나 둘 셋. 짜잔. 폴라 트래퍼스. 뭔지 아시나요? 모르겠는데 이런 게 들어있거든요. 이게 뭘까? 보온병 이런 건가? 삼천팔십 엔짜리가 들었어요. 하나 둘 셋. 아, 진짜 보온병이네. 이렇게 펭귄이 그려진 이렇게 보온병이 들었습니다. 보온병을 쓸 일이 있나? 이렇게 귀여운 보온병이 들었네요. 짠. 보온병이 나왔고요. 이 보온병이 좀 랜덤이었던 거겠죠? 보온병이 들어있다고 보진 않았거든요. 둘, 셋. 짜잔. 이런 럭비 하는 옷이 들어있어요. 이런 옷이 들어있는데 누이모즈 써진 거 보니까 이거 천칠백육십 엔짜리 이게 얘한테 입힐 수 있는 거겠죠? 입혀지는 건가? <laughs> 이렇게 모자만 씌워봤어요. 입혀지는가 봐요. 이렇게 웃기네. 뭐 이런 게 다 있담. 궁금한 거 또 못 참겠으니까 여기 우리 댐고미한테도 씌워지는지 한번 볼까요? <laughs> 짠.
이렇게 <laughs> 담고미도 쓸 수 있어요. <laughs> 웃기죠? 하키, 아, 하키가 아니라 럭비구나. 이렇게 럭비 모자를 쓴 우리 댐곰스까지. 옷은 아마 커가지고 안 입혀질 거예요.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나왔고, 무슨 일인가 싶겠지만 이게 제 스타일이기 때문에. <laughs> 그리고 뭐 더 있나? 이런 게 나왔어요. 아, 이거 그거다. 손소독제. 손소독제를 이렇게 넣어줬고, 가격은 얼마인지 안 써졌습니다. 손소독제. 짜잔. 마스크도 나왔네요. 마스크. 마스크는 라지 사이즈로 나왔거든요. 이거 한번 열어볼까요? 이천이백 엔? 엄청나게 비싸잖아. 아, 면 마스크네. 면 마스크가 이렇게 들었어요. 이게 하나. 헉, 그림도 다 달라요. 미키 둘, 셋. 아, 네 개네. 이렇게 총 네 개가 들었는데 이거를 제가 하고 다니기는 조금 어, 그렇다. 잘 모르겠어요. 예쁘긴 하네, 확실히. 면 마스크도 들었고, 이미 가격이 애초에 이미 한참 지났죠, 가격은. 그러니까 이게 럭키백이라는 게 럭키박스라던가 이런 걸 사실 재고인 걸 알고 사는 거거든요. 근데 재고인 걸 알고 사도 이 가격을 훌쩍 넘는 상품들이 많이 들어있으면 그래도 좀 이렇게 열어보는 재미라도 있는데, 가격도 얼마 그렇게 차이가 안 나면서 뭐 랜덤으로 열받는 구성으로 넣어주는 거 있잖아요. 그런 거는 진짜 반성해야 됩니다. 그러면은 진짜 끝이겠지? 뭐 아까 하나 캠 배지가 들었는데 하나. 짜잔! 이렇게 <laughs> 신데렐라 캠 배지가 들었습니다. 드림 빅! 꿈을 크게 가지라고 합니다. <laughs> 큰 꿈을 가질 수 있도록 하고, 진짜 마지막으로 이게 들었어요. 마지막은 아, 이거 그거다. 짠. 머그잔이었던 것 같아요. 머그잔이 하나 구성이 있었어요. 그래서 이거는 다 뺐습니다. 미키 아니면 미, 민일 텐데 재고면 알죠, 여러분. <laughs> 자, 둘, 셋, 짠. 재고면 미니입니다. 이렇게 뒷모습이랑 앞모습이 함께 그려져 있네요. 짠! 어때요 여러분? 오늘 저랑 같이 디즈니 스토어에서 판매하는 정품 럭키백 한번 열어봤는데요. 일단 선물로 받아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이 구성이란 게 내가 그렇게 막 좋아하는 게 아니라도 잔뜩 나오면 기분이라도 좋겠죠? 재고인 걸 알아도 이 정도로 들어있으면 괜찮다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럭키백을 샀다는 기분이 좀 나아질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좀 잔뜩 넣어서 구성을 해주면 열어보는 사람 기분도 그렇게 나쁘지 않게 잘 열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연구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, 저는 다음 시간에, 근데 데일 너무 귀엽네. 저는 <laughs> 담고미도 너무 귀엽네. 저는 다음 시간에 더 귀엽고 더 재밌는 연구로 돌아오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